한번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참 고생하셨고 수고하셨습니다. 우리의 수고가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리라 믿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다 이해하시고 또 다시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끝났어요? <laughs> 자, 오후 예배 잘 드리고 조금 저녁도 드신 후에 몇 시간 후에는 정말로 잘 준비하여서 이 자리에 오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오후에 설교 제목은 부름에 합당한 일꾼이 됩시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하나님이 부르신 줄 믿습니다. 때로는 일찍, 때로는 늦게 불렀지만 부르는 시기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부름에 얼마나 내가 합당하게 행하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특별히 오늘 그 소명의식을 깨달아서 제대로 잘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023년을 좀 돌아보면 그렇게 잘 못 산 것 같습니다. 사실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제대로 잘 살았는지 스스로 물어보고, 혹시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먹통은 아니었나? 하나님의 부르심에 외면은 아니었나? 하나님의 부르심에 혹 잡음이 들리지 않았는가? 돌아보면서 다시금 하나님께 채널을 좀 잘 맞춰서 올해 마무리하고 2024년은 하나님의 초점 맞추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간다면 오늘 여러분들이 하신 그 축복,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소망이 넘쳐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부름에 합당할까? 우리가 그 말씀을 간단하게 오후에 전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읽어볼까요? 시작. 예, 겸손으로 일하실 때 부름에 합당한 사람이 됩니다. 오늘 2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2절 말씀 읽겠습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겸손이라는 단어를 하나님이 무척 많이 강조하십니다. 그 이유는 겸손하기가 어렵기 때문이겠죠. 그 이유는 겸손이 무너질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교만의 반대가 겸손인데 교만하기 쉬운 우리 연약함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겸손하라고 친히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몸소 보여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천하디 천한 아기 말구에서 태어나셨고 십자가에 고통당하시고 또한 그 중간에 제자들 발도 씻어주는 그런 예식을 통해서 너희도 이와 같이 하여라라고 주님이 말씀했듯이 겸손은 주님이 이 땅에 주신 명령입니다. 오전에도 이어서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옥포영광교회의 부르심에 합당하기 위해서는 개개인마다 겸손하게 일할 수 있는 일꾼들이 되셔야 됩니다. 물은 낮은 곳으로 흐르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낮아진 자, 겸손한 자에게 흘러오기 때문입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의 은혜가 흐를 수가 없는 겁니다. 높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낮아진 자에게 하나님은 계속해서 은혜를 흘러보내실 겁니다. 저는 우리 옥포영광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는 겸손한 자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2023년을 돌아보면 혹 상황 따라 우리의 모습은 겸손하지 않는가 좀 돌아봅시다. 사람의 태도에 따라 우리가 겸손한 적도 있었습니다. 강한 자한테 겸손하고 약한 자에게 알게 모르게 무시한 적은 없었는지, 환경 따라 상황 따라 겸손한 모습은 아니었는지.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모든 겸손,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겸손의 일부의 겸손이 아니라 삶의 모든 겸손, 삶의 전체가 겸손하라. 어떤 상황과 환경에 있든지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겸손하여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옥포영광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겸손한 일꾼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려면 쫓아합시다. 나보다 당신을 낮게 여깁니다. 나보다 옆에 사람들 나은 사람이라고 여길 때 우리는 겸손해질 수가 있습니다. 나를 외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높여드릴 때 나도 자동적으로 높아지는 겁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내가 높아지려고 하면 그건 나중에 떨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높여주시면은 시대가 바뀌어도 그 자리에 더 높은 자리에 가지요. 요셉을 봐도 알고 다니엘도 봐도 알듯이 시대가 바뀌고 왕이 바뀌어도 하나님이 딱 높여주시니까 어떻습니까? 계속 높은 자리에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저는 올해 남은 시간은 겸손하게 하나님께 고백하고 이제 몇 시간 안 남았잖아요. 잘 정리하고 2024년 새해에는 하나님의 손에 꼭 붙잡혀서 하나님이 높이시는 축복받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겸손한 일꾼들. 나를 불러주셨으므로 주여 제가 낮아지겠나이다. 이 기도하며 준비하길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열어가시는 축복된 새해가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부르심에 합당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읽어봅시다. 시작.
사랑으로 용납할 때 부르심에 합당해질 수가 있습니다. 부름받은 자들의 행할 것은 뭐냐면 대인관계가 좋아야 됩니다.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해야 됩니다. 용납은 다른 사람의 허물을 덮어주는 것입니다. 용납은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관용을 말합니다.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은 넓어야 됩니다. 넓을 때 그 마음에 하나님이 채워가십니다. 내 의사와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이 혹 있다 할지라도 넓은 마음으로 감싸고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뭐냐? 용납입니다. 사랑이 있는 곳에 용납이 있고 용서가 있습니다. 부름에 합당하게 일하려면 용서해주고 용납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마지막 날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날 불러주신 정말로 그 모습인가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 이 땅에서 우리의 목표가 돼야 됩니다. 내 모습을 드러냄이 아니라 1년, 2년, 3년 신앙의 연륜이 깊으면 깊을수록 예수님의 깊은 모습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 대표적으로 용납입니다. 용서하고 이해하고 품어주는 것. 그러므로 2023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넓은 마음으로 사랑하고 이해하고 용서함으로 명쾌하게 이 2023년을 정리하는 성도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을 하다 보면 마음에 안 맞는 경우도 물론 있습니다. 그러나 서로 기도하고 이해하고 용납하면 오늘 주신 이 축복처럼 축복하면 그냥 넘쳐나게 되는 겁니다. 상대를 이해하며 사랑으로 받아줌에 그 달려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납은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서로라는 겁니다. 서로. 나만 용납함이 아니라 서로 용납할 때 거기서는 큰 긍정의 에너지가 살아나는 겁니다. 서로 받아주는 관계가 될 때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는 성도의 모습이 될 줄 믿습니다. 2023년 마지막 날 혹 풀어야 될 관계가 있다면 오늘 몇 시간 남지 않았으니까 잘 풀고 이따 송구 영신 예배 또 오십시오. 혹 돈을 꾼 사람이 있다면 명쾌하게 갚으시고 오십시오. 혹 밥 살 일이 있다면 밥도 사고, 아무튼 2023년에 남은 것들은 다 정리하고 송구 영신 때 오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깨끗하게 내려놓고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우리가 마지막 때 풀어야 될 과제입니다. 거기에는 용기가 필요하고 거기에는 이해가 필요하고 거기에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사랑으로서 서로 용납하고 이따 송구영신 때 우리가 어떻게 홀가분한 마음으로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옆에 분한테 인사합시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해합니다. 사랑합니다. 더 귀한 인사인데요. 나의 사랑, 어여쁜 자여, 일어나 함께 갑시다. <laughs> 그러면 되지 않겠어요? 나의 어여쁜 자여. 그렇게 한번 인사 계속해 보십시오. 그러면 어여뻐진다니까요. 우리 지난주에 손양석 집사님 용기 내서 했잖아요. 그렇죠? 오늘도 한번 시켜볼까? <laughs> 그러다가 긴장하는 것 같아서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갑시다. 세 번째, 부르심에 합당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세 번째 볼까요? 시작. 평안으로 하나 돼야 됩니다. 우리가 축복했던 내용들이죠. 지금 하나님의 평강이 평안으로 하나 돼야 될 이유는 3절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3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평안은 하나 되게 하기 위해 매는 줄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하나 되게 만드는 것은 성령의 역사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충만한 교회는 평안의 줄로 매여 있기 때문에 교회가 힘차게 달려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가 성령에 충만하니까 그 교회가 역동적으로 움직인 겁니다. 저도 우리 교회가 2023년에 그렇게 움직이려고 애썼다고 봅니다. 남은 시간 기도하면서 더 꽁꽁 평안의 줄로 매여 있는 성도들 되길 바라겠습니다. 마음과 마음이 하나가 될 때 평안해집니다. 마음이 나누어지면 염려, 걱정, 근심이 생깁니다. 하나님의 언어는 합력, 협력, 사랑, 한마음, 같은 뜻, 같은 말, 같은 마음, 칭찬, 격려, 이게 하나님의 언어입니다. 사탄의 언어는 분열, 나눔, 파괴, 불평, 험담, 요란함, 잡음, 이게 사탄의 언어입니다. 올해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언어를 쓰셨나요? 아니면 혹 사탄의 언어를 쓰셨나요? 가정의 평안도 교회의 평안도 마음이 하나가 될 때 이루어집니다. 고 한경진 목사님, 참 훌륭한 분이죠. 이분이 살아생전에 이런 말씀하셨답니다. 교회는 싸우지만 않으면 부흥한다. 저는 100% 공감합니다. 교회는 싸우지만 않으면 부흥한 줄 믿습니다. 구역이 부흥하려면 싸우지만 않으면 부흥합니다. 전도회가 부흥하려면 전도회가 싸우지만 않으면 부흥합니다. 교회가 싸우는 교회는 어떻습니까?
나누어집니다. 어떤 명분에서든지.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싸우지 않으면 부흥합니다. 가정도 싸우지 아니하면 건강해집니다. 옆에 분한테 인사합시다. 싸우지 맙시다. <laughs> 싸우면 안 돼요. 싸우면 안 돼요. 알겠죠? 싸우지 맙시다. 자, 왜요? 갈라치기 하는 것은 마귀의 전략이에요. 부름받은 자들은 평안으로 하나 되기에 오로지 힘쓰셔야 합니다. 누구와도 화평을 도모하는 일에 힘쓰셔야 합니다. 싸움은 실패를 만들고 싸매임은 성공을 만듭니다. 이왕이면 같은 싸자를 쓰되 싸움하지 말고 싸매임을 하십시오. 그리고 죄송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싸가지가 있으셔야지 축복받습니다. 손가락질보다는 모아서 기도합시다. 손가락질보다는 축복합시다. 손가락질보다는 안아줍시다. 손으로 하는 거 얼마나 많습니까? 이 많은 손 중에 왜 하필이면 이런 걸 합니까? 이런 거. 험담, 비평, 불평, 불만, 지적 그런 거 하지 맙시다. 우리 교회가 하나가 될 때 안아주고 싸매주고 그리고 어떻게 축복해주면 힘이 더욱더 생겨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2023년 이제 남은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그거 준비하는 겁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집에 가서 사랑하는 남편, 아내, 그리고 자녀들에게 송구 영신예배 같이 가자라고 노력합시다. 노력합시다. 그래서 함께 나와서 올해는 촛불 켜는 예배잖아요. 물론 불로 붙이는 촛불은 아니고 물론 건전지로 안전하게 촛불을 하는 거지만은 그래도 차분하게 올해는 촛불을 켜고 한 분 한 분이 앉아서 조용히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당은 예전처럼 환하게 밝히지 않고 그냥 어두운 가운데 촛불이 하나 둘씩 켜가면서 앉으면서 묵상하는 시간을 준비할 겁니다. 그러니까 성가대도 교육관에서 꼭 준비하고 그리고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모든 분들이 함께 자기 앞에 촛불 하나씩 켜서 하나님 앞에 조용히 묵상하는 시간으로 송구 영신예배를 준비하는데 혼자 오지 말고 옆에 같이 오십시오. 사랑하는 자녀들도 같이 오고 해서 우리가 올해는 가정들도 모이고 또 부부가 모이고 함께 좀 풍성하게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몇 시간 남지 않았지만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한번 권면하고 애쓰셔가지고 함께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가 될 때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더욱더 사용할 줄 믿습니다. 부르신 목적 오늘 딱 세 가지만 말씀드렸습니다. 겸손하게 일하는 분들, 그리고 서로 용납하며 일하시길 바라겠고, 서로 평안함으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처럼 하나 된 교회로서 우리가 힘차게 나아갑시다. 오늘 그 예배를 송구영신 예배로 드리고자 합니다. 2023년 잘 마무리하고 2024년은 하나님의 그 부르심 따라서 하나님이 부르신 그 빛을 갚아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로 준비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11시부터 만납시다. 그래서 11시 늦어도 20분까지 오셔서 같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오실 때는 빨간 봉투에 자기의 죄를 낱낱이 고백하고 하얀 봉투에는 또 기도 제목도 낱낱이 해서 좀 하나님께 기대감을 가지고 써오십시오. 그냥 하나님께 대면 대면 쓰면 하나님도 대면 대면 축복해 줄 거고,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자세히 쓰면 구체적으로 자세히 축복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가서 할 일은 딴 거 아닙니다. 저녁 드시고 집에 앉으셔서 책상 다 펴놓고 기도하고 그 백지에다 내년에 무엇을 할 것인가 기도 제목 써주시고, 쓰다가 우리 목회 목사님 저도 위해서 기도해 주는 제목도 좀 써주시고, 그래서 같이 숟가락 하나 얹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하튼 우리가 이제 오후 예배 마친 후에는 그 준비하는 것이에요. 그 준비하면서 잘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2분 40초짜리 영상 하나 보고 찬양하는 시간 잠깐 가질게요.
할렐루야. 이따 송구영신 예배 때 함께 만납시다. 우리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의 빚진 자라는 찬양 천천히 부르면서 우리 고백하고 기도하겠습니다.